한문 명작 읽기. 오, 의학. 안녕하세요. 의학도서관 의도입니다. 의도가 어, 무사히 서울대 일 학기를 마치고 성적이 다 공개됐습니다. 오늘은 어, 의학도서관의 서울대 인문계열 일 학년 일 학기 성적을 공개하는 영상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빠르게 한번 가볼까요? 자, 밑에서부터 한번 가보죠. 자, 쭉. 네, 한국 고대사의 쟁점입니다. 어, A뿔 받았고요. 그 다음은 대학 글쓰기 원입니다. 네, A 마이너스 받았습니다. 그리고 삶과 인문학, 이거는 이제 pass or fail 과목인데 S, succeed죠. 네, 통과했습니다. 다음, 네, 역사 속의 과학 A뿔 받았습니다. 제가 이번 학기 가장 열심히 들었던, 이제 제가 이제 서울대에 진학하게 된 이유죠. 과학사, 과학철학과 관련된 과목이었고요. 어, 아주 열심히 들었고 A뿔 받았습니다. 자, 다음 서양 철학의 이해. 네, 역시 이제 철학과를 지망하는 의도가 이제 서양 철학의 이제 맛보기 강의 교양을 들었는데 에이 제로 나왔습니다. 어, 지금까지는 다 A예요. 자, 그러면 마지막 한번 볼까요? 한문 명작 읽기. 오, 근데 이게 C뿔이 나왔네요. 어, 이게 왜 그러냐면 제가 어, 설명을 드리자면 이게 이제 조금 열 명 정도 듣는, 어, 소수가 듣는 과목인데 서울대는 삼십 퍼센트 A, 사십 퍼센트 B, 삼십 퍼센트 C 밑에 학점, 이렇게 반드시 하위 삼십 퍼센트는 C 밑에 학점을 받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다면 제가 이제 삼십 퍼센트 안에, 어, 하위 삼십 퍼센트 안에 들었다는 얘기인데요. 제가 시험도 잘 치고 잘했어요. 예, 수업 참여도 높고, 그래서 저는 이제 무난히 A 학점을 받을 거라 생각했는데 마지막에 이제 기말 대체 과제를 보내야 되는데 제가 메일을 잘못 보냈어요. 예, 교수님이 이제 메일을, 어, 여기로 보내라, 어, 땡땡땡 골뱅이 네이버 닷컴으로 보내라고 했는데 제가 땡땡땡 골뱅이 SNU 점 에이씨 점 케이알, 그러니까 서울대 메일로 보낸 거예요. 그래서 이게 제가 이제 그 메일을 작성하려고 앞에 이제 땡땡땡을 치니까 이 서울대 메일 주소가 자동 완성이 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아, 이게 교수님 메일인가 보다 하고, 어, 그쪽으로 그냥 바로 보내버렸죠. 제대로 이제 확인을 못하고. 그랬는데 알고 보니까 잘못된 주소였고, 어, 그래서 이제 교수님이 이제, 어, 과제를 이제 안 한 것으로 처리를 하겠다. 어, 그래서 원래는 F지만 그래도 이제 그동안 열심히 한 게 있으니까 이제 C 뿔의 학점을 주시겠다 해가지고 뭐 어쩔 수 없이, 어, C뿔을 아쉽게도 C뿔을 받게 됐습니다. 뭐 이게 재수강을 해서 이제 올릴 수는 있지만 제가 이제 학업과 공부를 병행해야 되는 상황에서, 어, 현실적으로 재수강이 힘들고, 어, C뿔을 받아들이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총 네, 십오 학점을 받았고요. 학점 평균이 삼 점 칠이가 나왔습니다. 이렇게 의학도서관의 서울대학교 일 학기 일 학년 일 학기 성적표를 공개하는 영상을 찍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의학도서관 의도였습니다.